태어났어.
자, 백 볼트
올려 올려.
쳐놓을게요.
SiC DAB 무부하
비밀번호.
초충 테스트.
그냥 그, 그 hold 두 번 하면 돼요.
어.
너무 떨린다.
Go 해주세요. 꼬꼬로 꼬꼬꼬꼬.
백 볼트 재생 시퀀스. 아.
야, 노이즈가 진짜 안 튀긴 안 튄다.
네, 백 볼트. 어, 노이즈 없네?
에스아이씨라 확실히
확실히 없다.
제가 들어갔고요. Duty 조금 조금씩 유지됩니다. 어? 아, calibration.
trigger가 튀었다?
네, 그 다음에
야, SiC 훨씬 낫네.
백, 백, 백 유지하다가 이제 control stop 했고 none 오피로 바뀌었습니다.
내릴게요, 저는.
Stop 바꿨고 내리면 됩니다.